<laughs> 아, 추워. 배고파. 다른 친구들은 하루 종일 일하고 따뜻한 집으로 돌아가서 엄마가 해준 맛있는 저녁을 먹고 있겠지? 나는 따뜻한 집도 없고 엄마 아빠도 없어. 하루 종일 냄새나는 양들을 돌보고 북이나 치고 있고. 너무 추워. 배고파. <laughs> 나에게도 기쁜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 <laughs>
요새는 참 어둡고 깜깜한 세상이 되었어. 사람들이 기쁨을 잃었어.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들을 정말 사랑하시나 봐. 어떻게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크고 멋진 하늘나라에서 이 땅으로 보내실 수가 있을까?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제일 먼저 전해줄까? 어머, 저기 웬 어린 목자가 울고 있네? 한번 가봐야겠다. 예, 안녕. 나는 하늘에서 온 천사야. 너는 왜 울고 있니?
네? 누구요? 천사요?
놀라지 마. 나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천사란다.
저는 양을 치는 목동이에요. 저는 엄마 아빠도 없고 배도 고프고 너무 추워요. 기쁜 일이 하나도 없어서 울고 있었어요.
어머, 잘됐다. 내가 너에게 진짜 기쁜 소식을 알려줄게. 너에게 제일 먼저 알려주는 거야.
정말요? 그게 뭔데요?
잘 들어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 아멘.
바로 우리 모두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태어나셨어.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에 계시단다. 그분을 만나면 너의 마음에 큰 기쁨이 생길 거야. 어서 가보렴.
정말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있다고요? 근데요, 저처럼 가진 것 없는 어린 아이도 반겨주실까요?
걱정 마. 아기 예수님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위해 오신 분이란다. 어서 가봐. 서둘러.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얼른 친구들을 깨워서 가봐야겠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얘들아, 어서 일어나 봐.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어. 아, 양돌아, 치돌아, 어서 일어나.
아, 나 지금 완전 맛있는 거 먹는 꿈 꾸고 있었는데. 아, 왜 깨워? 냠냠냠냠. 완전 아쉽잖아. 맛있는데 밥. 다시 자고 싶다.
아우, 무슨 일인데 그래. 복돌아, 어딘데? 누굴 만나야 하는데?
옛날부터 오신다고 하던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가 태어나셨대. 그분이 저기 베들레헴에 계시대. 우리 같이 가자. 얼른 가자. 빨리 서둘러.
아, 정말? 나도 아기 예수님 만나고 싶어. 그래, 얼른 가보자.
얼른 옷 입어. 신발 신어. 세수는 못하겠다. 어서 가자.
귀한 예물을 아기 예수님께 드립니다.
동방 박사님들 감사합니다.
얘들아, 저기 좀 봐봐. 아기 예수님께 아주 비싼 선물을 드리고 있어. 우리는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는데 어떡하지?
그냥 집에 갈까?
아니야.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도 기쁘게 받으실 거야.
정말 그렇겠지? 그럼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
똑똑똑.
들어가도 되나요?
어머나, 멀리서 오신 목자님들이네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천사가 제게 찾아와서 베들레헴에 아기 예수가 나셨다고 말해줬어요.
그런데 저희는 가난해서 아무것도 드릴 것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찾아와 주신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답니다. 보세요. 아기 예수님이 환하게 웃고 계시잖아요.
우와, 정말이네? 얘들아 봐봐. 정말 아기가 웃고 있어.
아기 예수님은 모두를 환영하고 사랑하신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는 예수님을 만나서 너무 기뻐요. 저는 앞으로 예수님을 자랑할 거예요.
친구 따라왔지만 저도 너무 행복해요. 나는 예수님 만났어.
예수님은 나에게 기쁨을 주셨어. 나는 예수님을 노래할 거야.
우리에겐 예수님께 드릴 귀한 선물은 없지만 온 마음을 들여 노래할게요. 우리를 위해 태어나신 예수님 정말 감사해요.
우리 애꾸들 잘 봤나요? 우리 애꾸들은 아기 예수님 생일 선물을 준비했나요? 우리 애꾸들이 어리고 작아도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어요. 우리 큰 소리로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크게 외치면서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려요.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우리 예수들 아까 목자들처럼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하고 싶나요? 그러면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예수님 생일 축하해 주실 선생님, 아버님, 손을 들고 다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를 같이 부를 거예요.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초. 네, 초 다 받으셨나요? 못 받은 친구 우리 초 좀 나눠주세요. 네, 앞에 보세요. 앞에 보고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두 번 부를 거예요. 우리 모든 예꼬들이 나오도록 기다려줄게요. 자, 다 나왔어요? 우리 예수님 생일 축하 노래 두 번 부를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 한 번 더 빠르게 해볼까요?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 후 불어볼게요. 후! 예수님 생일 축하한다고 박수 한번 치고 들어갈게요. 생일 축하해요, 예수님. 네, 이제 들어갈게요. 자, 우리 예꾸들을 위해서 열심히 동극해주신 평균 연령 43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수고하셨다고 박수! 감사합니다. 이거 좀 치워주세요. 네. 자, 이 예쁜